이건 아직 어, 프로젝트 진행을 하겠다 안 하겠다 결정된 사안은 아니고 저희가 견적 의뢰를 받고 견적서를 작성해서 보내드렸습니다. 도면상 오버스펙 잡혀 있는 거, 도면에 빠져 있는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미쳐미신다 광성앤 아키우노티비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기 저희가 앞전에 건축용 쓰리디 프린터를 통해서 건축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분들께서는 그 댓글을 좀 달아달라고 그랬습니다. 댓글을 달아달라고 그랬는데 메일로 오신 분은 저희가 이렇게 응대가 가능하지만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닉네임을 적어주지 않으시면 저희 응대하기가 힘들어요. 댓글에다가 닉네임을 적어주셔야 저희가 관련 서류를 좀 보내드리고 뭐 할 수 있는데 댓글에는 그 닉네임이 없다. 그래서 저희, 저희가 소통하기 조금 힘들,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왜 나 댓글, 댓글 적었는데 왜 연락 안 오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 닉네임이 없어서 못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닉네임 적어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건 아직 어, 프로젝트 진행을 하겠다 안 하겠다 결정된 사안은 아니고 저희가 견적 의뢰를 받고 견적서를 작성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서류를 왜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공사에 대해서 왜 콘텐츠를 만드는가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당연히 이제 이러한 건물들을 짓는 사람들에게는 유용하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 어, 콘텐츠 촬영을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여기에 건축주, 어, 건축사가 있고 그리고 시공사가 있어요. 통상적으로 건축주가 건축사를 찾아갑니다. 건축주를, 건축사를 찾아가서 건축사에서 나온 도면을 저에게 보냅니다. 자, 일련의 과정이 이렇죠. 일련의 과정이 이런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다 아시죠? 이 과정을 한 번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잘못됐다 잘됐다의 얘기를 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클라이언트와 시공사 간의 커뮤니케이션, 소통 관련 문제를 한 번 더 직접적으로 언급하기 위해서 이번 콘텐츠를 촬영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건축주가 건축사를 찾아가서 도면을 그려냅니다. 엄청나게 많은 어떤 데이터들을 가지고 소통을 하고 스터디를 한 다음에 도면이 탁 나오죠.
자, 그런데 그 시공사가 그 소통 과정이 있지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그래서 시공사는 건축주와 어, 설계사 간에 소통했던 내용을 전혀 일절 모를 수 있다. 모르더라도 도면에 명확하게 기입이 되어 있다면 도면을 보고 견적을 산출할 수 있겠죠. 근데 통상적으로 도면에 반영되어 있지 않은 것들이 많다. 일반인들은 몰라요. 절대 모르죠. 물론 앞에 내가 집을 한번 지어봤다, 뭐 상가를 한 개 지어봤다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런 경우가 없어요. 모르고 진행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견적서를 제출하고 시공사가 컨택이 되었다면 설계사하고 시공사하고 건축주 삼자 대면을 해서 이런 내용이 맞냐, 공사를 하는 과정에 대해서 쫙 한번 일맥상통하게 읊어내고, 자, 거기에서 빠진 게 있냐 없냐를 의논해야 되는 거예요. 그 과정들을 생략하게 되면 추가 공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릅니다. 그리고 건축주가 설계사한테 어, 나 건축금액 예산 이 정도로 해서 공사를 할래 라고 소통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소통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설계사하고. 물론 어, 작가가 한다면 작가의 의도대로 그려서 클라이언트를 설득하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건축주가 원하는 거 그려내고 그리고 반영시키고 이제 설계 도면을 완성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이게 시공사에 넘어가면서 견적이 생각지도 못한 견적만큼 많이 나오는 경우가 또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럼 뭔가 변경해야 되고 뭘 뺄지 생각해야 되고 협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스트레스로 다가온단 말이에요, 건축주들한테는. 왜냐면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전문가들 속에서 하는 얘기를 다 이해할 수도 없거니와 뭔가 추가 금액이 나온다든지 뭔가 오버스펙이라든지 이러면은 좀 다운그레이드 시킨다라든지 이러면 또 내가 원했던 그런 게 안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 걱정도 될 것이고, 그래서 이런 소통의 부재가 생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장 같은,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도 우리 클라이언트께 어, 견적 의뢰를 받았습니다. 견적 의뢰를 받고, 사실 이렇게는 공사를 잘 안 해요. 이렇게 공사를 잘 안 하지만 우리 지금 현장 진행하고 있는 현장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 한 십 분 거리. 그래서 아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팀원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 우리 팀들이 빠지기 전에 뭐 공사가 진행된다면 달아서 시키면은 조금 뭐 그래도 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에 의뢰를 받았습니다. 견적 의뢰를 받았고 견적서를 작성해서 제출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가장 큰 문제가 딱 하나예요. 하나. 생길 게 돈.
전부 돈이 문제죠. 건축사가 못된 사람 아니죠. 시공사가 못된 사람 아닙니다. 근데 건축주도 못된 사람 아니에요. 근데 결국 돈 때문에 문제가 불거진단 말이죠. Limit, 예산에 제한을 두지 않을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산에 제한을 두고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고, 정말 알뜰하게 그렸지만 원하는 예산에 들어오지 않는다 했을 때는 스펙 다운, 그러니까 스펙을 좀 다운 시키는 거예요. A급 자재에서 B급 자재로, B급 자재에서 C급 자재로 다운 스펙 하는 거예요. 다운 스펙이 있고, 오늘 영어를 좀 많이 쓰네. 이게 있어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예산을 초과한다 하면은 건축주 직영공사를 잡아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인 시공사에서는 예를 들어 서른두 가지 공정이 있으면 뭐 한 다섯 가지를 빼서 빼고 견적을 써놓는 경우는 없죠. 할 거면 다 같이 해야 모든 공사에 대한 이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공종이 있다고 봤을 때 이 모든 거에 대한 이윤을 득하려고 하죠. 그게 시공사예요. 그게 그, 이걸 다 해야 시공사인 거지. 근데 이거를 여기서 이것 두 개를 건축주 직영공사를 주고 이거 네 개에 대해서만 이윤을 가져간다고 했을 때 이윤의 폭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전체 공사에 대한 이윤을 받고 전체 공사에 대한 견적서를 내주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꼭 그러진 않습니다. 예컨대 이제 건축을 조금, 건축을 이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젊은 친, 젊은, 저희 같은 젊은 친구도 있겠지만 뭐 오십 대, 육십 대 되는 어른들도 많죠. 자, 그러면 오십, 육십 대 정도 되는 어른들은 살아오면서 삶을 영위하면서 만났던 주변 지인들 중에 건설업체에서 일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또는 전기공사를 하시는 분도 있고, 창호공사를 하시는 분도 있고, 인테리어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빼드립니다. 이게 빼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 빼줘도 어차피 그 돈이 그 돈인데, 너가 천만 원에 할 거 쟤들이 구백만 원 해주지 않는 이상 내가 천만 원 하나, 그들이 천만 원치 하나 똑같은데 그걸 왜 빼, 빼주냐? 건축지직영공사를 왜 빼주냐? 많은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를 처음 대면하죠. 그들의 삶이 어땠는지 알 수 없는 상태에서 견적을 받아서 견적을 써내고 시공을 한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내 주변에 나와 친한 창호업자가 있어. 그러면 그들은 이렇게 내줄 수 있잖아. 돈을 조금만 주고, 야, 이 공사 끝나면 돈 줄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큰아빠 이거 좀 우리 집에 전기공사 좀 해줘. 그럼 큰아빠 내 공사 끝나면 돈 주면 안 돼? 아이, 돈 안 줘도 된다 할 수도 있고, 아, 공사 끝나고 돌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무슨 얼마나 큰 차이냐면 지금 공사 중에 시설대 대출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준공만 나면 돈이 나오는데 준공이 나지 않을 경우에는 돈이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든 빼줄 수 있는 건 빼드리려고 그래요. 일단 건축주 직영공사를 해라라고 말하는 시공업체는 많이 없어요. 없을 거예요. 왜냐면 하자의 문제도 있고 하니까. 하자의 문제가 될 것 같은 거는 저희가 다 하지만 하자의 큰 문제가 없는 부분들은 넘겨도 드립니다. 왜냐, 그렇게 해서라도 건축주가 조금 더 싸게 또는 당장에는 없는 돈으로 공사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준공 나면 건축주는 직영 공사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어, 지인들한테 뿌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도면에는 어떤 것들이 문제가 있을까 라고 한번 조금 문제를 찾아내려고 문제를 찾는 게 아니에요. 견적을 뽑을 때 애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견적을 뽑을 때 애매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도면상 오버스펙 잡혀 있는 거, 도면에 빠져 있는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현장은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어, 면적은 사십일 평, 사십일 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제가 조금 우려됐던 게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잔디 식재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잔디 식재라는 게 말이 좋아 잔디 식재지, 잔디가 죽으면 그 식재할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어, 제가 플레이그라운드를 이제 하면서 많이 알게 된 것들인데, 조경에 대해서 알게 된 것들인데, 잔디 식재를 하는데 일반 토양에, 일반 땅에다가 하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뭐냐면 잔디가 죽는 이유가 수분 공급이 부족할 때, 수분 공급이 과다할 때예요. 어렵죠, 이게. 적정한 수분 공급이 필요한데 비가 많이 왔을 때 또는 장마 때 우수에 대한 대비가 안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빗물이 쫙 고여 있으면 잔디가 죽어요. 이게 수분이 샥샥 이렇게 배출이 되면 크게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고였다 칩시다. 근데 갑자기 해가 탁 떴어. 엄청 더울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러면 잔디가 타고 죽고 하는 거예요. 썩고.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기 유공간 매설, 유공간 매설을 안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유공간을 어떤 식으로든 이런 식으로든 유공간을 매설해서 물이 잘 빠질 수 있게끔 해줘야 잔디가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뒤에 보면 쓰리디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가설로 해서 수영장을 만드는 게 있는데, 자, 이게 여기 또 물이 많아요. 그 물이 엄청 무거워요. 생각보다 물이 엄청 무겁습니다. 물이 무겁다라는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가로 세로 높이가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를 일 루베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일 미터에 일 미터, 일 미터짜리 수영장이 있습니까?
오 미터에 십 미터의 높이 한 일 미터 아니면 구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이 정도잖아요. 그럼 몇십 톤 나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몇십 톤 밑에 있는 그 잔디는 살아남을 것인가? 눌려가 있는 그 잔디는 어떻게 살아남냐 이거예요. 그리고 건축사랑 클라이언트가 소통하면서 스터디하면서 만들어낸 도면인데 제가 모르는 거예요, 시공사가. 어, 이렇게 하면 문제가 될 텐데 잔디가 다 죽을 텐데. 그러면 잔디를 이렇게 깔 이유가 있나? 여름 한철 장사만 해도 잔디 다 죽을 텐데 어떻게 하려고 하지? 이런 고민이 저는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어, 한번 설명이 돼야 되고 한번 소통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 보강토 시공있네. 여기가 제일 낮고 여기가 제일 높네. 이렇게 오르막 경사고요. 인접대지 경계 요쯤에서 요렇게 보강토 설치를 하는 거예요. 이게 다 보강토. 그러니까 보강토를 이렇게 쌓는다라는 거고, 여기 도면에는 이렇게 난간이 있어요. 도면에는 이렇게 난간이 있는데 쓰리디에는 난간이 없었어요. 근데 난간이 무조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견적에는 잡았습니다. 음. 또 이런 난간은 또 사실 재미가 없죠. 어차피 돈 들일 거, 어차피 뭘 하더라도 돈을 들여야 되는데 좀 디자인을 해서 난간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바닥 에폭시 코팅 돼 있죠. 근데 바닥 에폭시 코팅인데 좀 더 뒤에 가면은 액상 hardener, hardener로 돼 있어요. 콘크리트 액상 hardener 막 샌딩 해놓은 거. 근데 그 에폭시로 돼 있으면 배변 활동을 하면서 나중에는 깨지고 갈라지고 뜨고 막 이래요. 그리고 에폭시 코팅하게 되면 그 애기들 관절에도 좀 안 좋고, 미끌미끌거리고 막 슬라이딩하고 막 <laughs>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걔들 막 뛰어다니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러면 다 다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나의 강아지면 모르겠는데 여기 상업 공간이잖아. 그냥 남의 강아지, 남의 새끼들이 온다는 거, 곳이거든요. 내 강아지는 좀 뭐 내가 만들어놓은 집에 내 강아지가 좀 다친 거는 내가 스스로 이해할 수 있어도, 펫카페라고 만들어놓은 공간에 외부인이 와서 놀다가 애기들 다치면, 시설상 문제로 다치면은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그 밑에도 규사도 많이 넣어야 되고 막. 근데 또 이게 정말 문제가 되는 게 에폭시 코팅을 했는데 여기 미끄러질까 봐 규사를 넣어요. 볼록볼록 엠보싱 있는 규사를 넣게 되면 배변이 안 닦입니다. 이게 끼어요. 그 울퉁불퉁한 사이로 끼기 때문에 그것도 잘 안 닦인단 말이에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 유리 폴딩이 돼 있어요. 이건 제가 좀 더 알아봐야 되겠는데, 유리 폴딩은 유리 자체가 강화 유리입니다. 단열이 안 되는 유리예요. 단열이 안 되는 유리 폴딩을 설치해서 준공을 받는다라는 거니까 이게 가능한가라는 거예요. 아, 불가능하거든요. 단열이 안 되면 불가능해요. 근데 모르죠. 뭐 이렇게 단열되는 유리 폴딩이 있는지 제가 아직 모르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제가 의문이 들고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한 가지 더 빠진 부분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이거예요. 카페를 운영하기 위한 수도, 전기, 하수에 대한 그 디테일이 없다라는 거. 뭐 블라인드가 있고 뭐 하부에는 뭐 그 얼음 뭐냐, 아, 기억이 안 나냐. 아, 아이스박스 아닌데 제빙기. 그래, 제빙기, 제빙기. 제빙기를 어디 놔둬야 되나. 제빙기 옆에는 또 배수 구멍이 또 있어야 되고, 또는 커피 찌꺼기를 어떻게 버릴 거면 커피 씻고 하는 건 어떻게 물 처리를 할 것인가, 뭐 그런 거, 또는 뭐 뒤에 청이나 이런 거 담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이 정도의 어떤 카운터면 충분히 수용이 가능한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조금 의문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물론 여기 뒤에도 있긴 하네요. 음, 뒤에도 있긴 한데 어, 그런 부분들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C형강의 징크 강판 접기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날개미가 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 근데 이게 또 쓰리디랑 또 틀려요, 이게. 그리고 여기 지금 천정을 덮게 돼 있는데 쓰리디는 덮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은 백오십에 오십 밀리미터 알루미늄 프레임 단열바예요. 근데 어떻게 이걸 폴딩 도어로 만들 수 있냐. 유리 폴딩이었단 말이죠. 일반 폴딩은 단열이 있어요. 단열되는 거는 뭐 장당 뭐 몇십만, 좀 더 한, 좀 더 비싼 거. 배기 배관도 좀 약하다. 여기가 펫 카페거든요. 펫 카페. 요쪽에 환기, 저희가 애견 카페를 몇 번 지어봤잖아요. 환기가 안 되면 안 돼요. 일단 유리 폴딩 확 문 열면은 환기 되겠지 하는데 결국 밤에 집에 갈 때는 문을 닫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환기가 안 되겠죠. 이런 것들은 내부 배기 순환도를 그려서 들어오는 바람 나가는 바람 쭉 만들어서 공기 회전을 확 시켜줘야 돼요. 계속해서. 그 다음에 전기인가요? 전기 한번 볼게요. 전기도 보면은 건축사의 문제라기보다 일반적으로 건축사에서는 설비나 전기는 용역을 맡긴단 말이에요. 용역에서 온 전기와 설비 도면을 보면 오버스펙이에요. 무조건 오버스펙입니다. 보세요. 위에 전등 설비 이렇게 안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하는 카페가 어디 있어요. 사무실도 요즘 이렇게 안 하는데. 그래서 설계를 할 때 전기는 인입 공사만 해주고 분전함 한 개만 안에 실 안에 넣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꼭 하셔야 돼요. 왜냐면 건축 전기와 인테리어 전기는 틀립니다. 건축 전기는 준공만 나면 되는 정도만 수준이 돼 있으면 돼요. 예를 들어 스위치라든지 콘센트라든지 그리고 메인 전기 한 부스라든지 이런 것만 되어 있으면 허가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과잉으로 도면을 그려서 시공사에 맡기면 돈이 비쌀 수밖에 없다. 근데 결국 인테리어 할 때 조명을 새로 하거든요. 인테리어 할 때 조명 계획을 새로 잡아요. 그러면 거기서 또 이중으로 또 돈을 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절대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건 그 설, 전기는 진짜 중요합니다. 대신에 이제 스위치, 콘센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잡아줘야 된다. 바닥 콘센트, 바닥 콘센트, 바닥 콘센트.
이런 것도 사실은 좀 과잉이죠. 이 위치에 바닥 전기선이 한 개만 딱 올라와 있으면 카운터 밑으로 전부 다 전기 배관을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쓰리디를 한번 볼게요. 쓰리디. 보면은 격자 커팅 알루미늄을 치부해서 금을 긋고 액상 하드너를 가지고 콘크리트 표면을 강화해라. 내외부 벽, 내부 천장 마감을 해라. 내부 천장 마감은 여기는 내부 천장 마감이 안 돼 있잖아요. 이게 보면 화장실 바닥하고 벽체 마감은 타일로 시공해 달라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창호에도 여러 가지 있어요. 이게 히든 바, 그러니까 숨은 바라 그죠? 히든 바. 그 다음에 모짜바. Hidden bar, curtain wall, 알루미늄 커튼월 바에다가 유리랑 유리, 유리와 유리끼리 붙게끔 해서 중간에 실리콘 쌓는 게 히든 바고요. 샤시 중간에 유리를 탁 꼽는 게 모짜바예요. 근데 이거는 모짜바인 것 같아요. 상업시설에 모짜바를 잘 안 하긴 하죠. 그냥 커튼월을 깔끔하게 유리만 딱 보이게끔 마무리를 하는데 여기는 모짜바가 돼 있다. 여기에서 금액 차이 조금 나긴 해요. 그리고 이게 문제예요. 이거. 이건 누가 봐도 유리 폴딩이거든요. 자, 유리 폴딩 이게 강화유리예요. 강화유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단열이 안 돼. 단열 성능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의문이긴 합니다. 이게 여기는 못 잡아. 근데 딱 확연히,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여기 이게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여기도 수영장. 그래서 어떻게 마감을 할 건지. 여기 근데 보면은 조금 애매해요. 수영장 바닥이 콘크리트 같아요. 자, 수영장 바닥이 만약에 콘크리트다. 잔디를 안 한다. 그럼 유공간도 필요 없고 수영장 밑에 하부 부분에 잔디가 죽을 거 걱정 안 해도 돼요. 대신 이 콘크리트 할 거면은 우수 배관, 수영장이 이렇게 있으면 수영장 주변으로 물이 빠져나가지 않게끔 트렌치를 한다든지, 인피니티 수영장이다 그러면 이건 인피니티가 아닙니다. 인피니티 수영장이다 하면 인피니티 하부에 트렌치를 넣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의 간섭이 최소화가 되게끔. 왜냐면 물이 많이 팍팍 퍼지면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 물이 많이 팍 넘어가면 결국 미끄럽거나 또 오염이 돼요. 그 물이 고이거나 이러면은 이끼가 끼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감안한 견적서들을 가지고 어, 제출을 했던 거예요. 도면상 별도의 단열사항이 없어 제외하였으나 추가될 시 견적이 변경될 수 있다. 도면상 징크 강판 하자고 하지 없으므로 제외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중간에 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에 대한 디테일이 따로 없긴 해요. 그래서 어, 도면에 표기되어 있는 대로 C형강 해가지고 이렇게 강판을 붙이는 걸로 견적을 잡긴 했는데 이런 부분도 확인이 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설공사, 토공사, 골조공사, 그리고 금속공사, 조경 전체 여기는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데 전체 조경, 조, 잔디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잔디로 했고요. 전기도 조금 과하죠, 건축에 있어서. 왜냐면 도면을 보고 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보여지고, 아까 앞에 있다 있던 보강토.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도면 설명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어, 충분히 했다라고 보여지고, 건축이란 것 자체가 힘들죠. 일반인들이 알기가 힘든 거라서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도 크게 소통은 안 했었기 때문에 도면을 넘겨받고 견적을 보내드린다고만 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항은 몰라요, 아직까지. 이제 뭔가 견적을 보고 클라이언트가 판단을 하겠죠. 지금 보내드리는 그 견적서는 약식 견적서예요. 약식 견적서. 어차피 바뀔 수밖에 없어. 왜냐면 설계사랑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협의해서 다운 스펙하고 뭐 변경할 거 변경하고 뺄 건 빼고 해서 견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확정적으로 뭔가 진행이 된다면 설계사 만나고 건축주 만나가지고 이런 부분 어떻게 할 건지 협의를 하고 새로운 견적서를 작성한 게 옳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어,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